안녕하세요, 마술사 서기석입니다. 오늘 리뷰할 도구는 바로 P.O.V 패드입니다. 정말 꾸준하게 정말 좋은 마술 도구들을 출시하고 있는 조아미란다사의 P.O.V 패드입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국내외 할 것 없이 정말 좋은 멘탈 마술 공연들이 오픈이 되고 있어요. 그 영향 덕분인지 이 마술 도구 시장에서도 이 멘탈 마술 도구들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이 도구가 정말 멘탈 마술에서 사용되면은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게끔 해준 마술 도구입니다. 3분 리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과 함께 연출을 먼저 공유를 해야겠죠. 우선 출시사에서는 4개의 마술 현상과 6개의 핸들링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 메인 트레일러 영상에서 보시면은 Direct Thought이라는 마술 현상을 메인 연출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Direct Thought은 관객에게 숫자 혹은 단어를 생각하게끔 하고 그것을 메모지에 적게끔 합니다. 다른 분들도 볼 수 있게끔. 그리고 그거를 그대로 가져가고 마술사의 제스처에 의해서 그 단어 혹은 숫자를 맞추는 그러한 마술 현상입니다. 저 역시 그 연출을 익혀서 화정역 거리에서 시연을 했고요. 다음으로는 난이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연출이냐 어떤 핸들링이냐에 따라서 난이도는 다 다릅니다. 그중 이 메인 연출인 Direct Thought은 굉장히 쉬운 편에 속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도 관객이 적은 것을 픽해야 하는 부분은 초보자 입장에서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메인 연출 말고도 카드 키커라든지 미러 루틴 이런 거는 조금 어려운 난이도에 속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아쉬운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기믹 메모지와 일반 메모지 나란히 비교하면 미세하게 다릅니다. 이거를 굉장히 가까운 클로즈업 무대에서 사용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미세함도 관객이 충분히 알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laughs> 개인적인 생각을 해봤고요. 그래서 저라면은 이거를 나란히 이렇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뭐 마지막 장면에 메모지를 이렇게 떼고 메모장과 메모지 이렇게 비교하면은 충분히 동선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예요. 근데 왜 아쉬운 점으로 넣었냐? 조아미란다사는 굉장히 하이테크 마술 도구로 유명합니다. 레비오사라든지 그래비티 릴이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그 도구들과 비교했을 때는 사실 아쉬운 건 맞아요. 그래서 아쉬운 <laughs> 점으로 꼽았고요. 두 번째로는 공연자가 사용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사이즈다. 왜냐면 소극장이나 중극장에서 이 작은 메모지, <laughs> 특히 그 안에 글씨 잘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즈는 공연자 입장에서는 조금 많이 아쉬운 사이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도구를 취미로 마술하시는 분들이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작아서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작아서 핸들링하기도 편하고 이게 또 장점으로 적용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존 마술에 이 도구를 함께 사용하면은 또 이게 또 응용성에 있어서 굉장히 좋다는 점. 네, 기존 마술이 또 새롭게 태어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마술 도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는 simple is best라는 말이 굉장히 어울리는 마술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객이 생각하고 그 생각한 걸 뭐 바꾸지 못하게 모든 관객들이 볼 수 있게끔 적고 그거를 읽어서 맞춘다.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강한 임팩트를 갖고 있는 마술 도구라고 생각이 들고요. 혹시 멘탈 마술에 관심을 갖고 있거나 혹은 기존 마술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네오매직에서 또 만나요.